안녕하세요, 드타입니다. 이번 영상은 이 점 이 새로운 캐릭으로 로빈이 공개되었는데, 사실 많은 분들이 로빈이 나올 거라고 어느 정도 예상은 하고 있었죠. 예전에 블랙스완 별무리 기행 때 이런 장면이 있었습니다. 순서대로 스파클, 아케론, 어벤츄린, 반디, 로빈 딱 픽업 순서대로 보여준 것 같아서 오늘 당연히 반디가 나올 줄 알았는데 로빈부터 나왔죠. 생각해보면 로빈이 픽업 영웅으로 나온다는 것부터가 약간의 스토리 스포일러일 수도 있겠는데, 사실 로빈은 이 점 영 페나코니에서 보여준 게 하나도 없기 때문에 정황상 살아있을 확률이 높았고 뭐 죽었을 거라 생각한 분들은 많지 않았을 겁니다. 뭐 스토리가 어떤 식으로 전개될지는 기대를 해봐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로빈이 세 장 안에 있는 모습인데, 이거 이 점 영 스토리 때 세 장 관련 뭐 새 어쩌고 언급한 것들이 기억 날락말락 하거든요. 뭐 스파클이 그런 얘기 하지 않았나? 어쨌든 로빈 일러스트를 보니까 페나코니 전체에 있었던 새 찾는 이벤트 있죠? 그런 것들조차 뭔가 떡밥이 아니었을까 의심이 되는 상황입니다. 일단 로빈은 물리 화합으로 나왔는데 뭐 아직까지는 이것만 보고는 어떤 캐릭으로 나올지 정확히 알 수가 없습니다. 요즘 꿈에서 볼 수 있는 찌라시들의 신뢰도가 너무 낮아서 나오기 전까지는 아무것도 장담할 수가 없는 것 같아요. 로빈 관련해서는 별의별 얘기가 다 있었던 것 같은데 어, 틀린 것들이 굉장히 많아가지고 뭐가 정확한 건지 아무것도 믿을 수가 없겠죠. 다만 로빈이 화합이기 때문에 기존 캐릭터들을 통해서 어느 정도 어떻게 나올지 유추할 수는 있을 것 같은데, 이미 오성 화합에는 완매랑 스파클이 있죠. 로빈은 아마도 얘네 둘과 겹치지 않는 컨셉으로 나올 확률이 높습니다. 일단 완매는 피해 증가, 속성 관통, 격파 효율 이 세 개가 특징이면서 격특 관련 서폿이라 봐도 무방합니다. 격특 관련 서폿으로 나왔지만 체급이 너무 깡패라서 사실상 지금은 만능 서포터죠. 다음은 스파클. 얘는 치명타 피해 증가, 스킬 포인트 회복, 행동 게이지 증가, 양자 공격력 증가 이런 식으로 뭐 음월 전용 서포터로 나온 느낌도 강하지만 뭐 일단은 하이퍼 캐리, 어, 단일 딜러 서폿으로 최적화된 느낌이죠. 그리고 스포 회복이 메인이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완매랑 스파클이 거의 대부분의 화합의 특징을 가져갔기 때문에 이제 남은 건 대충 공격력 증가, 속도 증가, 치명타 확률, 방어력 무시 등등이 있겠는데, 이 중 로빈이 어떤 부분에서 특화될지도 좀 기대가 되는 부분입니다. 또 아니면 곽향이나 어벤츄린처럼 어, 단순히 화합이니까 버프만 주는 게 아니라 다른 운명의 길의 컨셉을 가져오는 캐릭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고, 뭐 화합인데 서브 딜을 한다거나 아니면 화합인데 힐을 한다던가 또 그러한 요소도 예상이 되는 상황이기도 해요. 그래서 진짜 얘는 어떻게 나올지 감조차 안 오는 상황이니까 좀 지켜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결국 중요한 건 로빈이 어떤 조합에서 가장 좋을 것이냐 라는 것인데, 뭔가 요즘 스타레일이 점점 컨셉 조합의 캐릭터들을 만들어주는 분위기라서 로빈도 컨셉 조합의 파츠일 확률이 높겠죠. 어, 그렇다면 대충 예상되는 게 추가 공격 조합이긴 합니다. 왜냐면 현재 추가 공격 조합은 완매가 없으면 성능이 많이 떨어지는데, 어, 레이시오 배포부터 어벤츄린까지 전체적으로 게임 분위기가 추가 공격 조합을 밀어주는 느낌이 강하거든요. 조만간 토파즈 복각까지 예상해 볼 수 있겠는데, 어, 막상 게임에서 추가 공격 조합을 밀어주면서 또 추공 파츠에 워낙 중요한 완매가 없는 분들을 꼽게 만들지 않을 것이다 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쯤에서 추가 공격 전용 서포터로 로빈을 만들어주는 게 정황상 뭔가 맞을 것 같기도 하고 뭐 그런 생각이 들긴 하는데, 뭐 제 뇌피셜일 뿐이니까 뭐 중요한 건 나와봐야 알겠죠. 지금은 누구나 다 예상일 뿐이다. 개인적으로 지금 완매부터 시작해서 일 점 육 완매, 이 점 영 스파클, 이 점 이 로빈까지 화합 캐릭터가 너무 연달아 나오고 있기 때문에 픽업할 때 굉장히 부담스럽죠. 뭐 스타레일에서는 화합은 무조건 가져가라 라는 얘기가 있긴 한데, 이런 식으로 화합을 다 가져가다가는 <laughs> 그냥 화합만 픽업하다 끝날 수도 있다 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기 때문에 어, 화합을 다 가져간다는 느낌보다는 이 중에서 내가 쓰는 조합에 맞는 캐릭터가 뭔지를 고민해 보시고 선택하는 게 좋지 않을까. 어차피 이 게임에서, 어, 전부 다 가져가는 건 웬만한 과금이 아니고 불가능하기 때문에 잘 선택해서 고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그래도 로빈이라는 선택지가 새로 추가됐기 때문에 좀 더 화합이 다양화되면서, 어, 여러 가지 조합도 잘 쓸 수 있는 그런 환경이 나온 것도 약간 긍정적이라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로빈 관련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내일은 또 누가 나올지 어느 정도 짐작이 되긴 하는데 뭐 나오기 전까지 방심하면 안 될 것이다. 왜냐면 아케론 때도 진짜 거의 깜짝 등장이었거든요. 아무도 예상을 못했어. 그래서 내일도 혹시 반디가 아니라 뭐 진짜 이상한 캐릭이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또 내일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